지역별 주간 테러 정보 제이십사 호 아시아 태평양 일본 소식입니다. 아베 전 총리 유세중 총격 사망. 칠월 팔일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팔 일 나라현 나라시에서 참의원 선거 유세 도중 사십 대 남성이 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일본 헌정사상 최장수 총리이자 우익 세력의 구심점 역할을 해온 아베 전 총리의 사망은 개헌이나 방위력 강화 등 외교 안보 정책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나라 현립의대병원 의료진은 아베 전 총리가 총상으로 인해 목 두 곳과 심장에 손상을 입었으며 과다출혈로 숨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병원 이송 시 이미 심폐정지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아베 전 총리는 이날 오전 나라현 나라시에서 거리 유세를 하던 중 두 차례 총성이 울린 후 가슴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경찰 관계자 등 뒤에서 쏜 총에 맞았다고 밝... 가슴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등 뒤에서 쏜 총에 맞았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용의자 야마가미 데스야를 체포했습니다. 야마가미는 전직 해상자위대원으로 이천오 년경까지 약 삼 년간 근무했으며 현재 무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원통 모양의 쇠파이프에 접착 테이프를 감아 만든 수제총을 범행에 사용했습니다. 북한 소식입니다. 칠월 십삼일 북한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 친러시아 분리주의 반군이 선포한 도네츠크인 민공화국과 루한스크의 인민공화국을 독립국으로 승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은 러시아와 시리아에 이어 두 지역을 독립국으로 간주하는 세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디피알 정무수장인 데니스 푸실린은 북한과의 건설적인 협력을 기대한다며 양국의 교역량이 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북한과의 관계를 즉시 단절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십사 년에도 러시아의 크림반도 크름 강제 병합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프간 소식입니다. 칠월 십일일 영국 최정예 특수부대인 공수특전단이 아프간 파병 중 비무장 상태로 구금돼 있던 오십사 명의 주민을 반복해서 살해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문제의 부대는 이천십 년 십일월부터 이천십일 년 오월 아프간 남서부 헬만드주에 파견된 에스에이에스 비행중대입니다. 이 부대에서 수행한 살해 및 구금 관련 보고서상에는 에스에이에스 대원이 야간 공습 중 무장하지 않은 수감자를 냉혹하게 총으로 살해하는 것을 봤다는 증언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무장 주민이 저항한 것처럼 꾸미려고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 등 무기류를 주변에 떨어뜨려 놓았다는 의혹도 제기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숨진 사람들은 비록 수감 상태였지만 범죄 사실이 확실하지 않아 의심스러운 상태입니다. 이천십일 년 아프가니스탄 파견 경험이 있는 올리버 리 해병대 대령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라며 정부 또는 공공기관 업무 수행과 관련한 중대한 문제점이 있다고 보일 때 시행할 수 있는 공공조사 필요성이 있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시리아 소식입니다. 칠월 십이일 미국 국방부가 이슬람 수니파 극단주의 단체 이슬람 국가 지도자 중 한 명인 마헤르 알 아가를 드론 공격으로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는 성명을 통해 그가 아이에스의 최고 지도자 다섯 명 중 한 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성공적인 작전 수행을 위해 광범위한 계획이 이루어졌다며 민간인 사망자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제거 작전은 튀르키예 국경 근처 시리아 북서북 지역에서 수행됐습니다. 이번 아이에스 지도자 제거는 테러 조직의 공격 계획, 수행 능력을 저하할 것으로 이번 아이에스 지도자 제거는 테러 조직의 공격 계획, 수행 능력을 저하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에스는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칠 년 시리아와 이라크 지역에서 세력을 확대하며 전성기 기준 팔백만 명 이상을 통치하고 국가를 참칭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미국 주도의 격퇴전으로 영토 부분을 상실했습니다. 이후에는 게릴라 전술로 전환하면서 세력 확대를 도모했습니다. 아이에스와 싸우는 미국 주도 연합군은 이천십구 년 아이에스 대원 규모가 만 사천에서 만 팔천 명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리비아 소식입니다. 칠월 말까지 리비아 국민통합정부는 파티 바샤가 총리가 이끄는 국민연대에 충성하는 민병대와의 긴장이 계속되는 가운데 트리폴리에서 강화된 안보 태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월 십일일을 포함하여 특히 유월 십일일을 포함하여 최근 몇 주 동안 경쟁 민병대들 사이에 정기적으로 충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트리폴리 안팎에서는 지엔유에 반대하는 민병대가 수도에 집결하려고 할 때 병력 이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대립하는 집단들 간에 추가적인 대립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민병대의 배치로 인해 국가 운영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며 의회의 새 정부 승인 이후 정치적 불안과 시민 불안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비아는 이전에 다양한 민병대와 외국 행동주의자들의 지원을 받는 동부와 드베이바의 서부에 기반을 둔 임시정부 사이에 새로운 권력투쟁을 촉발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레바논 소식입니다. 칠월 십일 사우디의 반체제 인사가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에서 살해됐다고 사우디 야당인 의회당 엔에이에이에스와 레바논 보안 소식통이 밝혔습니다. 이날 엔에이에이에스는 트위터에 성명을 올리고 반체제 인사 마네가 야라미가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암살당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엔에이에이에스는 트위터에 성명을 올리고 반체제 인사 마네아 얄야미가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암살당했다고 전했습니다. 얄야미는 엔에이에이에스의 창립 멤버 중 하나로 국외에서 도피 생활 중에 있습니다. 얄야미가 어떻게 살해된 것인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레바논 내부 보안군은 사십이 세의 사우디 시민이 지난 팔 일 가족 분쟁 중 두 형제에 의해 칼에 찔려 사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보안군이 구일 두 형제를 체포했으며 두 형제는 살해 사실을 자백했다고 말했습니다. 엔에이에이에스 고위 멤버인 야이야 아시리는 사우디 시아파인 이스마일리 무슬림 소수민족인 얄야미가 이천십오 년부터 레바논에 살고 있다고 말했고 제삼국으로부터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 노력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남아공 소식입니다. 칠월 십일 요하네스버그 인근 소웨토 지역 술집에서 무차별 총격 사건이 발생해 열다섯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른 부상자 아홉 명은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 중 세 명은 위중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타우탱주 경찰은 이날 새벽 소웨토 올랜도 지구 술집에서 미니버스 택시를 타고 온 괴한들이 손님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왜 이 술집 손님이 목표가 됐는지 밝혀지지 않았으며 목격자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신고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요하네스버그 서남쪽에 위치한 소웨토는 남아공의 주요 흑인 밀집 지역 중 하나로 알려졌습니다.
콰줄루 나탈 주도인 피터 마리츠버그의 한 술집에서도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나 괴한의 무차별 총격으로 술집 손님 네 명이 사망하고 여덟 명이 다쳤습니다. 주 남아공 한국 대사관은 교민들에게 메시지를 보내 심야 시간 음주 및 이동을 자제하는 등 안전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토고 소식입니다. 칠월 구일 십 토고 소식입니다. 칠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사바네스주 토네현의 나티구 근처에서 폭탄 테러로 인한 폭발로 최소 일곱 명의 어린이가 사망하고 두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당국은 폭발 원인을 파악하고 가해자를 검거하기 위해 조사에 착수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책임에 대한 주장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토고 당국이 부르키나파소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부 사바네스 지역에 유월 십삼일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강화된 보안 태세로 통행금지법 시행이 진행되었으나 또다시 폭탄 테러가 발생할 우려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토고 북부를 여행하기 전에 높은 수준의 개인 보안 의식과 주의를 기울이고 신뢰할 수 있는 단체와 대낮에만 호송 차량을 타고 이동하는 등 위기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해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나이지리아 소식입니다. 칠월 칠일 북서부 카치나주에서 나이지리아 공군기 한 대가 민간인들을 무장갱단으로 오인 미사일을 발사해 최소 한 명이 사망하고 열두 명 이상이 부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같은 공격은 무장괴한들이 육 일 이번 주말 이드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카치나주를 방문할 예정이던 무함마두 부하리 대통령의 선발 경호팀을 공격한 데에 대한 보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나이지리아군은 민간인들에게 대한 오인 공격에 대해 아직 논평을 내놓고 있지 않지만 앞서 발표한 성명에서 나이지리아군은 공군기가 테러범들이 있는 캠프 두 곳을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나이지리아 공군기가 민간 지역에 숨은 무장단체 조직원들을 상대로 작전을 수행한다면 민간인들을 실수로 공격한 사례들이 종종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카메룬 국경 근처 난민 수용소에서 백 명 이상 민간인과 구호 요원들이 공군기의 공격을 받아 목숨을 잃었었습니다. 아메리카 브라질 소식입니다. 유월 십이일 리우데자네이루 시내 빈민구역 파벨라에서 경찰관들이 범죄 용의자들과 총격전을 벌인 뒤 최소 여섯 명이 죽고 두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리우데자네이루시 경찰은 이날 사건이 발생한 곳은 리우 시내 북부 지역의 망기누스 빈민 지역이며 새벽에 일단의 경찰이 근처의 거리를 지나가는 동안에 총격을 당했다고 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최소 여덟 명이 총상을 입었으며 이 일대의 지하철과 철도 운행도 중단되었습니다. 망기누스 파벨라는 리우데자네이루 경찰본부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리우데자네이루 달동네인 파벨라는 대부분 도시의 고지대에 밀집한 판자촌 형태의 빈민가로 가난과 마약, 범죄가 떠나지 않아 주기적으로 경찰의 대대적인 단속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이티 소식입니다. 칠월 십일일 포르토프랭크 서부 시트솔레이에서 라이벌 갱단과 세력 다툼이 격화되면서 오십 명 이상이 사망하고 백 명 이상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오십 명은 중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와 관련해 현재 지 나인과 지피이피라는 이름의 갱단이 맞붙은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극빈국인 아이티에서는 지난해 칠월 조브넬 모이즈 대통령이 암살된 이후 갱단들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 앞다퉈 세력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몸값을 노린 납치 사건이 급증하고 갱단과 영역 다툼으로 민간인이 희생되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포르토 프랭크 북부에서는 지난 사월, 오월에도 갱단 간 총격전이 이어지면서 약 백오십 명이 숨지고 일만 명 가까운 주민이 피란을 떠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현지 경찰은 인력과 장비가 부족해 제대로 손을 쓰지 못하고 있는 실정에 있습니다. 유럽, 러시아, 프랑스 소식입니다. 칠월 일일 프랑스군은 자국군 주도로 이유 열네 개국 육백여 명의 특수전 병력이 함께 수행하던 타쿠바 대테러 임무를 유월 삼십일부로 종료하였으며 주둔국 말리에서 다른 국가로 병력을 재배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타쿠바는 이십 년 사월부터 사헬지대 지하디스트 격퇴를 목표로 임무를 수행했으나 이십 년 팔월부터 말리 군부에 계속된 철군 압박으로 임무 조기 중단하였습니다. 칠월 육일 외교부는 시리아 북동부 수용소에서 생활하던 프랑스 국적 아이에스아이에스 전투원 가족 오십일 명. 칠월 육일 외교부는 시리아 북동부 수용소에서 생활하던 프랑스 국적 아이에스아이에스 전투원 가족 오십일 명의 귀국을 허용하였으며 그 중에서는 아이에스아이에스 조직원으로 미국의 제재 대상으로 지목되었던 에밀리 코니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인은 귀국 후 사법당국 조사를 거쳐 테러 혐의로 기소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지역별 주간 테러 정보였습니다.